아, 결혼 생활을 해보니까 남자들은 정말 이상해, 여자들은 진짜 이상해 라고 하기 전에 남자들한테 이런 것들이 여자들한테 이런 건가 하면서 좀 이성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결혼 생활을 길게 유지할 수 있을까? 행복하게 잘 살고 싶은데 서로 너무 맞지 않아서 헤어지는 그런 것을 막고 다름을 받아들이고 극복하고 더 잘 살 수 있을까? 달라서 이상했던 것들이 달라서 재밌는 것들로 일부 전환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유나의 슈필라움의 최유나입니다. 오늘이 마침 제 결혼 십 주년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결혼 생활을 쭉 해오면서 또 이혼 변호사로서도 이렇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저도 결혼 연차가 쌓이고 이혼 전문 변호사의 연차도 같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좀 초창기 때는 어떤 의뢰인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래, 헤어지는 게 맞지. 어떻게 저런 사람하고 살아. 막 이런 생각 쪽으로 더 많이 생각이 기울었더라면 저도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과의 어떤 다름을 극복하면서 이렇게 결혼 생활을 쭉 이어오다 보니 어떤 의뢰인을 보면 아, 저 사람 이거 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잠깐의 위기를 이혼으로서 넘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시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제 머릿속에 자리 잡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소중한 아이들이 태어나고 아이가 또 자라가고 이 과정을 보면서 이 배우자라는 사람이 그저 나의 뭐 연인이었던 사람 또는 나의 배우자, 뭐 나의 동반자 이런 개념을 넘어서 아이들의 아빠라는 생각에 좀 더 이해하려고 하고 존중하는 게 좀 더 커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결혼 생활을 길게 유지할 수 있을까? 행복하게 잘 살고 싶은데 서로 너무 맞지 않아서 헤어지는 그런 것을 막고 다름을 받아들이고 극복하고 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오늘 한 가지 개념을 들고 와봤어요. 등가 라는 개념입니다. 등가라는 개념은 같은 가치를 가진 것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같을 등, 같은 값 또는 같은 가치를 말하는 것이겠죠. 결혼 생활에 이 등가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나니 저 또한 제 배우자를 이해하는 게 너무 쉬워지고 이 의뢰인이 그저 이혼을 고민하고 있는 어떤 그런 시점에 저를 만났을 때 이 개념을 설명해 주면서 좀 더 부부관계가 좋아지는 것도 제가 여럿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등가 개념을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 법을 전공하지 않고 영어를 전공하다가 법을 공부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제가 영어 통역 번역을 전공을 했는데 대학교 사 년 내내 항상 저 문화권과 이 문화권의 등가 개념을 서로 교환해서 서로의 의미를 통하게 하는 그런 훈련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한번 시험을 봤었어요. 그런데 시험을 보고 교수님한테 정말 크게 혼난 적이 있었어요. 미국에 뭐 또는 캐나다에 박싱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책에 이제 뭐 박싱데이에 대한 설명이 나왔었고 제가 그걸 한국어로 번역을 해야 되는 시험이었는데 제가 그걸 박스라는 단어에 꽂혀서 박스?
박스는 굉장히 크고 어떤 것이 많이 들어가는 그걸 의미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나라로 생각하면 창고 대방출? 이런 세일 기간을 의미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서 박싱데이를 창고 대방출로 번역을 했다가 굉장히 크게 <laughs> 혼도 나고 또 약간 우스꽝스러웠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우리 결혼 생활도 마치 박싱데이와 <laughs> 창고 대방출 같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박싱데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 문화권에 존재하는 개념이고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저는 우리나라에 있는 창고 대방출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썼었고 이게 전혀 맞지 않아서 오히려 이 행복하고 막 선물 같은 그런 의미는 담기지 않고 그냥 뭐 아무나 <laughs> 가져가, 약간 폐업이니까 폐업 정리, 약간 이런 개념으로 번역을 해버렸던 거죠. 너무 큰 실수인 거죠. 우리 문화권에는 그런 개념이 없다 보니까 저지른 실수인데요. 우리가 결혼 생활에서도 굉장히 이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상대방과 내가 다르다고 해서 서로를 자기 수준에서 해석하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좀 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미역국 대첩입니다. 미역국 대첩이 뭐냐면 뭐 생일에 미역국을 끓여줬니 안 끓여줬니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싸우고 이혼들 하시거든요. 정말 그런 일이 있냐고요? 네, 너무너무 많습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생일인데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아예 잊어버렸다 이러면 좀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상대방의 생일에 미역국을 끓여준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나의 문화권에서 존중과 정성을 의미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문화권에서도 그렇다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상대방은 나한테 어떤 신용카드를 주면서 뭐 좋은 물건, 큰 물건을 사 라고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간섭 없이 혼자 재밌게 놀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받아들인 사람 입장에선 저 사람 나한테 미역국도 안 끓여주면서 그냥 생일에 혼자 놀으래. 거의 나를 방치하는구나. 그냥 나랑 같이 있기 싫어서 저러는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거든요. 결국 결혼 생활도 번역, 통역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역국이 누군가에게 신용카드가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등가적인 개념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시면 훨씬 상대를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고 그걸 이해함으로써 나의 마음의 평화가 오고 더 나아가서 사회생활을 하거나 밖에서 인간관계를 하는 데에도 이것이 훨씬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배우자를 이해해내는 그 경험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을 했을 때 저 사람한테 이런 개념이 나한테 이런 개념이랑 비슷한가 보다, 선해 하면서 내 마음이 훨씬 풍요로워지고 편안해지는 경험을 여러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또 굉장히 자주 나오는 이야기인데 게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배우자가 게임에 미친 것 같아요. 아니 무슨 하루 종일 게임을 해요. 같이 못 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의뢰인분께서는 그럼 스트레스 어떻게 푸세요? 저는 미술관을 가요. 미술관에 가서 미술을 보면 교양도 쌓고 스트레스도 풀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배우자한테 항상 얘기해요. 게임할 게 아니라 미술관을 가라. 그러면 훨씬 더 건전한 방법으로 스트레스 풀 수 있는데 왜 게임을 하는 것이냐. 이거는 올바른 대화법이 아닙니다. 저 사람에게 게임이 나에게 미술관이랑 똑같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가 미술관을 갈 때마다 티켓값도 비싸고 미술을 뭐 얼마나 안다고 그림 보러 가지 마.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어 라고 강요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떨까요? 이게 바로 역지사지인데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어떤 취향이나 어떤 취미를요, 결혼 생활을 정말 황폐하게 할 정도로 과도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 서로 등가 개념을 생각하면서 이해해보는 건 어떨까요? 게임과 미술관은 사실 저희 집 얘기이기도 한데요. 저희 배우자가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편이고 저는 미술관을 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배우자한테 물었습니다. 혹시 당신한테 게임이 나한테 미술관 같은 건가? 그러면 저희 배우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어, 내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머리에 생각이 너무 복잡해서 게임을 하다 보면 머리가 멍해지니까 그게 좋다. 그러면 이해가 가는 거예요. 어, 맞아. 나도 미술관에 가서 그림을 보고 있으면 머리가 맑아지면서 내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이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 그러면 등가가 맞네. 이러면서 이제 대화가 이루어지더라고요. 당신한테 이게 꼭 나한테 이건가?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오히려 좀 대화의 물꼬를 터주면서 서로를 좀 더 건전하게 이해하는 방향으로 발전하더라고요. 저도 결혼생활 십 년 하면서 앞에 오 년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고 그게 차츰차츰 좋아지면서 어느 순간 이걸 이해하는 방법을 좀 터득한 것 같아요. 물론 무조건적으로 나만 이해하고 나만 계속 등가 개념을 생각하면서 아, 상대방이 이런 게 나한테 이런 걸 거야 이해하고 희생하고 견디고 견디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어? 혹시 내 남편의 그게 나의 이건가? 어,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이번 콘텐츠를 찍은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 결혼 생활을 해보니까 남자들은 정말 이상해, 여자들은 진짜 이상해 라고 하기 전에 남자들한테 이런 것들이 여자들한테 이런 건가 하면서 좀 이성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달라서 이상했던 것들이 달라서 재밌는 것들로 일부 전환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고 이혼을 결심하고 이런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 행복해 보이는 많은 부부들, 장담컨대 백 명의 부부가 있으면 백 명 다 그렇다는 거, 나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 별일 없고 지루해서 권태로운 시간이다 그러면 아무 일 없었던 거니까 정말 행복한 걸로 그렇게 우리 퉁치고 <laughs> 넘어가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